팔린 건가요?
거기서 이제 이만 대가 프랑스로 수출이 한 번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엘티 인터뷰. 어, 지금은 비엘티 특허 법인이 됐는데 원래는 저희가 비엘티 특허 법률사무소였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비엘티 특허 법률사무소 만들고 그리고 나서 거의 초기 고객, 거의 초기 고객이죠. <laughs> 저희 그 바이로봇의 홍세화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뭐 짧게 인터뷰를 할 건데, 어, 바이로봇은 어떤 회사인가요? 네.
네, 바이로봇은 이제 이천십일 년 팔월에 창업을 했고요.
음. 네. 네.
이제 한국 기-, 어, 생산기술연구원에 있던 이제 연구원들이 나와서 산업용 그 드론 기술을 가지고 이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산업용 드론을 생산기술연구원에서 연구를 하시다가 그러다가 이 산업용 드론 기술을 이용해서 완구용과 교육용.
네네. 이제 완구용과 교육용, 예, 예, 초소형 지금 드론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사가 몇 년이나 됐죠?
거의 지금 한 구 년 차.
구 년 차.
네, 네, 맞습니다.
구 년 차! 회사 설립이 언제?
이천십일 년에.
이천십일 년.
네네, 팔월에 했습니다.
우와, 비엘티보다 훨씬 오래됐어.
네, 네네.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일단은, 어, 바이로봇. 회사 이름을 왜 바이로봇이라고 했어요?
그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희가 원래 이제 비행 로봇 팀에 있었고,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드론이라는 그 용어가 널리 쓰일 때가 아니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들 이제 로봇 전공하는 친구들이 모였기 때문에 이제 로봇을 그 회사명에 넣자고 했고, 바이는 이제 그냥 한국말로 봤을 때, 들었을 때는 뭐 드로-, 어, 로봇을 사다라는 뜻도 있고, 로봇에 의한, 뭐 비와이 이렇게 해서 이제 로봇에 의한 이제 이런 좀 중의적인 표현의 뜻을 담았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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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아, 그랬구나.
네네네.
아, 이게 계속 궁금했어요. 몇 년 동안 궁금했어요.
네네. 꽤 오래 고민하셨네요.
차라리 뭐, 뭐, 무슨 드론, 무슨 드론, 그런, 그런, 그런 이름을 많이 쓰는데, 어, 네.
<laughs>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저희 지금 사업 영역이 드론에 국한된 건 아니고요. 드라, 드론에 들어가는 핵심 이제 기술인 뭐 로봇 제어, 뭐 이제 센서 퓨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드론, 이제 뭐 무인기, 예, 뭐 자동차나 이제 배나 이런 쪽에도 확장할 수 있는 기술들을 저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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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전체 직원이 몇 명이나 됐어요?
저희는 이제 열네 명, 네, 이고요.
열네 명.
네.
열네 명. 와, 진짜 저희가 만났을 때 한 네 명?
그쵸. 네네.
그때 그랬죠.
네네.
아, 그때 투자했었어야 되는데.
네. <laughs> 네.
그땐 저도 돈이 없었어요. 뭐 지금도 뭐 돈이 많은 건 아닌데. <laughs> 하여튼, 야, 대단하네요. 그러면은, 자, 우리 전설의 시작. 드론파이터.
네네.
드론파이터가 그러면은 이천십삼 년도에 나왔죠?
맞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드론파이터가 나오고 한 요만한 사이즈의 초소형 드론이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이제 특허도 같이 많이 하고, 뭐 항상 드론이 배터리가 문제니까 배터리 충전 관련된 특허도 있고, 그 다음에 그 hovering이나 뭐 이 자세 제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것도 있고, 그때 특허를 많이 내셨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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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드론파이터는 지금 어, 어떻게 돼갔나요? 어디에 수출했고, 뭐 얼마나 몇 개나 수출했고.
어, 드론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올해 단종 예정.
올해 단종 예정.
네.
아, 재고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차기 모델로, 예, 예, 차, 예, 예, 차기 모델로 넘어가는 거고요.
<laughs> 재고가 얼마 안 남았어. 어, 네.
지금 뭐 누적 그 생산량은 한 육만 대 정도, 네, 정도 됐고, 뭐 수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샘플까지 하면 굉장히 많이 했고요.
어, 육만 대. 많이 팔렸다.
뭐 진짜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해외 전시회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한 십 회 정도 예, 크고 작은 걸 나갔었고, 뭐 국내도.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쵸. 전시회 나가면 항상 이렇게 케이지에다가 막 이렇게 조종하고 막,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 그것도 바이로봇이 시작을 한 겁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체험장 같은 경우에도 예, 뭐 다른 나라 드론 같은 경우에 굉장히 컸기 때문에 실제 고객들이 와서 조종한다는 개념 자체가 없었을 때 저희 이제 그거를 시작을 해서 예, 지금 하고 있고, 뭐 메인으로는 이제 미국하고 뭐 저희가 일본도 예, 이제 반다이의 자회사와 계약을 해서 뭐 소량이었지만 십사 년도에 그런 계약도 했었고, 뭐 프랑스도 나갔었고, 예, 뭐 수출을 많이 했었죠.
체험장 만들고. 네. 아, 어, 어, 오케이. 네. 어, 어, 오, 네. 어, 어, 와, 국내 유일의 드론 제조 스타트업 이었죠.
네, 이었죠. 예, 지금은 아니고요.
지금은 좀 늘었어요?
지금은 마- 많이 생겼고요.
아, 다른 경쟁사 누구?
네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처럼 이제 양산까지, 초소형을 양산까지 자체적으로 하는 업체들은 사실 거의 없고요.
예. <laughs> 예. 예. 네. 어, 어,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도. 대부분 이제 스타트업들이 산업용이나 큰 것들을 집중을 많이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 그 드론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 수출도 됐고, 그 다음에 후속 작품인 패트론.
네. 네, 맞습니다.
네, 패트론도 어, 수출이 됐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일본에서는 몇 대나 팔렸어요?
일본은 그때 사실은 이제 천대 저희가 초도 수출을 하고 그 이후에는 없었어요.
네. 아, 그래요?
왜냐면 이제 그런 규제 이슈도 있었고.
아, 규제가 일본에 어떤 규제가 있죠?
네네네네네. 네네네.
해외 진출을 할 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어, 그러니까 사실 일본 인증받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 전파 인증, 배터리 인증.
네네네네네. 배터리 인증 이런 것들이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그런 규정들이 명확하지가 않았고, 저희, 네네네네.
어, 그때 그래가지고 싹 팔다가 규정이 있다는 걸 나중에 알았.
그러니까 그때, 아니요. 규제, 규정을 알아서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실제 또 이제 비행하는 것도 실외에서는 안 되고, 고도 몇 미터 이상은 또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막 그때 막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어, 어, 음, 어, 어,
그래서 그 파트너사가 좀 소극적이 된 거죠.
음,
네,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제 가격대도 좀 높았고, 그러면서 또 중국산들이 싼 것들이 쭉 들어오면서 이제 네, 한 일 년 이후에 이제 빠르게 바뀌다 보니까 예, 저희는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근데 그때 이제 많이 배웠습니다.
어, 어, 그렇지. 중국산 소형 드론들이 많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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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본 통해서 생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큐씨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저희가 육 개월을 교육을 받고 천 개를 납품을 한 거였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기간 자체가 중간에 포기할까도 싶었는데 진짜 세 명이 막 일주일씩 와가지고 막 공장 다 알려주고 큐씨 그 가이드북이 한 칠십 페이지가 되는데 그거를 또 영어로 번역한 거를 저희가 다시 다 공부를 하면서 다 찍어보고 하면 저희가 많이 배웠죠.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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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네. 그래서 이제 수량은 적지만 어떻게 보면 바이로봇 생산의 기초와 뭐 네, 수출이나 이런 거에 이제 기초의 세팅을 그때 네, 어느 정도는 했죠.
어, 의미가 있었네. 어, 의미가 있었네.
네네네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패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잘 팔리고 있고,
네, 지금 패트론은 계속 나옵니다.
패트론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미니 드론이지만 이게, 어, 드론이었다가 또 자동차로 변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앞에 카메라가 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듈화가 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변신도 되죠. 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 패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뭐 실적이나 뭐 성과가 어떻게 돼요?
패트론도 드론파이터랑 비슷한데요. 그것도 누적 한, 어, 오만 대 정도 네, 생산을 했고, 거기서 이제 이, 거기서 이제 이만 대가 프랑스로 수출이 한 번에 네, 됐었고요.
네. 어, 많이 팔렸다. 기간에 비하면은 많이 팔린 건데. 네. 프랑스면은 우리 또 그 패럿으로 유명한데.
네, 그래서 저희도 깜짝 놀랐던 게 패럿 있는 회사, 그러니까 나라에서 굳이 왜 한국 회사에 찾아와서 했나 봤더니 패럿은 어쨌든 대기업이고 그 딜러 권을 따는 게 사실은 작은 회사 입장에서 쉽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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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파트너 회사가 작은 회사였는데, 근데 거기서 저희를 찾으면서 이제 패럿과 경쟁하는 제품, 왜냐면 패럿이 독점을 거의 하니까 소형 드론을, 그래서 이제 그거급으로 저희를 찾아서 한 번에 납품을 해서 이제 오프라인 유통 매장에 거의 깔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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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까르푸나 뭐 프낙이나 갔었죠.
오. 프랑스에 가서 확인해 보셨어요?
저희도 직접 가서 사진도 찍고 그 매장 가서 이제 그때 이제 독일 전시회가 있었는데 독일 전시회 갔다가 프랑스 들려서 다 매장 보고 바이어 미팅하고 네, 그랬었죠.
아, 되게 기분 좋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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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뿌듯했겠다.
네, 근데 거기도 또 이제 중국산들이 막 중국산들은 일 년에 신제품이 막 세네 개씩 그냥 쭉쭉쭉 나오니까 한 모델을 계속 간다는 개념이 광고 쪽에 사실 없거든요.
어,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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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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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것도 이제 일 회 하고 계속 지금 커넥션은 있는데 저희가 뭐 신제품 계속 나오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또 좋은 제품 있으면 또 이제 제안을 하고 해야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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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좋아요. 그러면은 그 드론 교육, 코딩 교육 이런 쪽은 비즈니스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네. 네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초창기에는 전국의 지사가 한 열네 개 정도 세팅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지사 관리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이제 잘하는 지사를 관리 지사로 세우고 조금 이제 소형 지사들 그 밑으로 넣어서 지금은 이제 전국에 네 개 정도 지사가 네, 운영을 하고 있고, 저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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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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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 지사에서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영업을 해서 이제 뭐 방과후 수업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그런 아카데미라든가 이런 쪽에 납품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는 교구하고 교재와 기본 이제 교육 자료들을 다 밑으로 내리고, 거기서는 그걸 가지고 강사 교육을 하고 강사를 학교에 파견을 해서 이제 학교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저희는 이제 지사한테 교재와 교구비를 네, 받고 그런 시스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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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굉장히 심플합니다.
어, 좋네요.
네.
지금 교육 사업은 그러면 한 지가 한 몇 년?
저희가 드론파이터 나오고 거의 일 년 정도 있다가 바로 교육을 들어갔거든요. 이천십사 년 네.
음, 아니, 어쩐지 그 코드론?
네네네네.
네, 거기가 이제 드론 교육으로 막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근데 보니까 드론 파이터를 이용해서 하더라고요.
거기도 저희 이제, 네, 저희 협력사입니다. 네.
어, 되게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거기는 저희 이제 뭐 이제 지사는 아니고 별도 협력사로 해서 네네네네네네네.
음. 납품을 받아서 그분들 프로그램으로 해서 어, 소프트웨어 능력도 되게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쪽 콘텐츠가 워낙 강력하고 좋으시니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실제 필드에서의 경험이 이제 교육 쪽에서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원래 이제 로봇 교육 사업을 강남에서 막 오래 하셨고 학원도 운영을 하셨고
네. 네네네. 아, 교육 쪽에 이렇게 수완이 좋은 분이구나.
네, 원래 좀 오래된 회사였고 거기서 이제 로봇 사업을 하다가 이제 비행 로봇을 해야 되는데 어떤 회사를 할까 또 찾으시다가 이제 바이로봇을 만- 만나신 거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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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는 또 소프트웨어나 펌웨어나 이런 것도 지원도 해주고 하니까.
네네, 저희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육은 뭐냐면 이게 지역색이나 국가색이 굉장히 강합니다.
패럿은 그런 거 안 해주고. <laughs> 어, 어, 강하죠.
그리고 학교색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학교마다도 요구사항이 다른데 패럿이나 뭐 디제이아이나 아시다시피 해놓은 걸 가지고 알아서 써라지 그런 디테일들을 안 맞춰줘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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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저희는 아주 소소한 <laughs> 디테일도 밤새서 해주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쌓여서 이제 어느 정도는 조금씩 인원도가 생겼죠, 교육 쪽에서는.
어, 아, 어, 오케이, 좋습니다.
네네.
그, 지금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드론 관련돼서 뭐 사 차 산업혁명 하면은 맨날 나오는 얘기가 드론인데, 어, 앞으로 우리나라의 드론 생태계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네네. 네네.
일단 지금 뭐 드론 산업진흥원 이런 거는 막 전국에 엄청 많아요.
네. 많, 많죠.
지자체들이 막 드론 진흥원 만들고 막.
네네네. 근데 앞으로 이제 좋은 회사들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음. 네.
지금 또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쪽에서도 드론 쪽에 많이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네.
그리고 뭐 작지만 오랫동안 이제 기술을 축적해온 회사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진흥원이나 뭐 엑셀레이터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잘 이제 구조를 좀 만들어 주시면, 판을 만들어 주시면 거기서 이제 협업하는, 예, 이제 업체들끼리 협업하는 모델이 나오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보고요.
어. 네. 어. 어. 네. 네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저희 이제 그 투자사 중에 한 쪽에서 이런 얘기를 하- 그, 그쪽에서는 원래 이제 스마트폰 쪽을 개발하고 이제 그 레퍼런스 폰을 만드는 회사인데 그 회사가 드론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 하는 얘기가 드론이 스모, 스마트폰만큼 어렵고 어떻게 보면 더 어렵다, 그거보다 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한 회사에서 모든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거의 불가능하고 그러면 요소 요소 기술들이 다 모여야 되는데 그렇죠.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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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렇죠. 들어가는 부품과 센서만 해도 엄청나게 많으니까.
근데 그렇게 모이는 것 전체를 이해하는 업체도 부족할 뿐더러 요소 기술도 아직 수준이 그렇게 적용할 정도로 많이 올라오지 않, 않았다라고 이 년 전에 얘기를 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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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지금은 요소 기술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아, 그치. 어, 어,
그리고 그런 업체들이 모일 또 그런 마음의 준비도 좀 된 것 같고, 왜냐하면 기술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나 혼자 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이 기본적으로.
어, 어, 그치. 저거 나 다, 다 해. 어.
왜냐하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어.
돈과 시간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데 시장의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협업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근데 그게 업체들끼리 그냥 개인적으로 미팅해서 하는 거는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비즈니스적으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회사를 어떻게 또 섞어야 되는지, 팀을 어떻게 협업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도와주시면 잘 이제 모델을 만들 수 있고, 저는 사실은 세계에서 굉장히 뭐 바이로봇도 이천십일 년도에 한국에 탄생한 것처럼 그런 요소 기술이나 드론 기술들이 결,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치, 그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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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그렇지. 음. 네. 어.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앞으로 전망은 굉장히 좋다, 네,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그 우리 저 컴퍼니비의 그 일본적 파트너인 그 전병수 대표님이 또 그 니어스랩, 니어스랩을 또 소프트뱅크랑 연결시켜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소프트뱅크 쪽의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드론 회사들, 드론 스타트업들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더라고요. 일본 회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회도 많은 것 같고, 아, 그러면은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우리 바이로봇은 그러면은 한 삼 년 목표
네. 네. 그러니까 지- 사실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상장? 기업 공개?
네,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짧게는 삼 년이고 길게는 오 년까지는 사실 보고 있는데, 뭐 이제 뭐 기업 공개 또는 이제 엠앤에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혼자 모든 걸 할 수 없기 때문에 좋은 파트너가 생기면 기업을 서로 이제 합치는 것도 좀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뭐 재무적으로나 이런 것들은 이미 저희가 투자를 받으면서 이제 외감을 뭐 의무는 아니지만 계속 받고 있어서 그런 준비들은 다 됐고요.
네, 네네네. 네. 음, 기업 공개. 어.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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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네. 어, 어.
지금 사실 매출하고 비즈니스 모델만 조금 더 다듬으면 가능하지 않을까.
네, 네, 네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바이로봇의 좋은 소식이 들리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신 아, 우리 바이로봇의 홍서야, 홍세화 이사님께 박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